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3주차 이론적 기반 확립 그리고 포괄적 문헌 검토 요 부분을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계속 연결해서 하는 거니까 앞에 강의를 잘 듣고 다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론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본인 연구의 이론에 맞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선행연구, 문헌고찰도 세분화시켜야 되고 카테고리, 범주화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1부, 2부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의도 두 파트로 나눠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론이 없는 연구는 방향을 잃은 배와 같다 이렇게 지금 비유를 해놨는데, 자, 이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연구의 이론을 통합하는 세 가지 방법, 그리고 실제로 영어로 어떻게 글을 쓰는지 학술적인 요 예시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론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연구 결과가 나왔으면 어떤 그 결과에 대해서 해석하고 또 기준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이론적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명확하게 이론과 그리고 연구의 결과가 연결이 되면 읽는 독자 입장에서는 더 잘 논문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론이 없는 연구와 이론이 있는 연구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교수법을 우리가 연구를 한다고 했을 때 매번 그냥 특정한 교수법에만 집중을 하고 교육 철학 없이 왜 그 방법을 사용하는지 그러한 생각이 없이 그냥 연구를 하게 되면 목적이 없이 시간을 소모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뭔가 교수법에 대한 이론이 뭐냐, 학습 이론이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구성주의다, 뭐 등등등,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론에 기반을 해서 교육 철학에 기본을 해서 학습 목표 그리고 교수 방법 평가까지 일관성을 가진 이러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본인의 연구 철학도 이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넘어가서 보시면 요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 이론과 연구와 실제, 그죠? 그래서 이론과 연구, 실제 요게 다 연결되는 과정이고, 자, 어떠한 이론을 통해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이 연구를 통해서 다시 실천이 됩니다. 그래서 실천된 거는 다시 또 이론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요 순환고리를 잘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이 그림 자체를. 아시겠죠?
자, 일단 연구에 어떻게 이론을 통합하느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기존에 있던 이론을 그대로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 본인 이제 전공 분야의 대가, 그죠? 확립된 학자라는 건 대가입니다. 유명한 사람, 학자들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 이론은 신뢰성하고 일관성이 이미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러한 기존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융합을 하고 수정을 해서 나만의, 그죠? 영어로는 이론은 theory라고 표현했고요. 개념적 틀이라는 거는 conceptual framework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결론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네. 학위 논문이라는 것을 작성을 할 때 전 세상에 없는 본인만의 뭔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과정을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근거 이론이라는 거는 질적 연구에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실제로 본인이 학위 논문을 쓰면서 이제 이론을 만들어내는 과정인데 요거는 지도 교수님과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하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일단 1번, 2번을 좀 잘 생각해 주세요. 기존에 있는 이론을 그대로 활용을 한다. 기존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수정을 한다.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존 이론의 틀을 활용을 할 때 해당 분야에서 널리 인정받는 이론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구의 신뢰성하고 일관성이 보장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기존의 이론을 그냥 활용했을 때 여러분이 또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단순한 모방 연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흔히 강조했던 앞주에서 강조했던 독창성 그리고 비판적 고찰 연구 이런 것들 자체가 좀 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흔하게 이런 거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duplicated 반복 연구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독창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뭔가 새로운 게 있어야 되는데, 그죠? 창의성과 독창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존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본인이 수정을 한다 해서 conceptual framework, 개념적 틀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다면 기존의 연구의 한계를 극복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연구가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연구가 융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요즘에는 융합의 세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새롭고 참신한 시각을 제공할 수 있고 융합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타 분야 이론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해서 시각을 제시하기 때문에 보완적이라고 표현하고 이것 역시 독창성을 강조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하나의 이론이지만 다양한 분야와 이렇게 연결돼서 융합적으로 진행되는 것을 이 그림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conceptual framework에 한번 예시를 한번 봅시다. 자, 이 연구는 그죠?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학 분야에서는 교사의 정체성 또는 뭐 교수자의 정체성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심리학 분야에 요거를 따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교사 정체성 이론에 플러스 알파로 해서 융합을 해서 대화적 자아라는 심리학 분야까지 들고 왔으니까 교육학과 심리학이 두 가지 이론이 통합이 돼서 새로운 연구 틀이 됐죠. 분석 틀, conceptual framework가 됐잖아요. 그래서 기존 연구와 차별화, 독창성이 보장되는 거죠.
뭐 결론적으로 새로운 분석 틀을 개발했고요. 장점은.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분석하고 해석하던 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차별화된, 그죠? 본인만의 독창성을 제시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간문학적이라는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학문적인 경계를 허무는 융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근거 이론이라는 거는 데이터로부터 직접 이론을 도출하는데 요거는 지도 교수님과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질적 연구를 하시는 분은 요거를 좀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보시다시피 상당한 시간과 전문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학위 과정에서 또는 초보 연구자 과정에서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그죠? 학위를 따고 난 다음에, 그죠? 본인이 독립적인 연구자가 되었을 때 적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학술적 정의에서 그러면 결론적으로 글쓰기에서 영어 글쓰기에서 정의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학술적 글쓰기, 우리가 이제 영어로 글을 쓰면 정의하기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죠? 요렇게 정의하는 것은 당연히 독자의 이해를 촉진하고 그리고 연구의 학술적으로 엄밀성을 제고한다고 표현했는데, 기본적으로 처음에 영어를 글을 쓰실 때 영어가 좀 힘들거나 좀 어렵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많이 표현하시냐면 사전적 의미를 단순히 반복하고 이렇게 하는 표현들 자체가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서술 방식 자체가. 그래서 정의 전략은 개념화시키냐, 기능적으로 정의하느냐, 비유적으로 정의하느냐, 연구 목적에 맞게 맥락에 맞게 설명을 하느냐, 또는 다양한 형식으로 흥미롭게 서술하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정의하기라고 해서 똑같이 누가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누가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라고 계속 반복적으로 글을 쓰게 되면 약간 좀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정의하기를 한번 봅시다. 그죠? 여기 정의하기를 한번 읽어보시면 여러 학자의 관점을 통해서 제시를 했고요. 그래서 비유적인 표현을 활용했고 학술적인 근거를 명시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덴티티, 정체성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는 요분들이 한 얘기고 다른 분들이 한 얘기 또 했죠. 그러니까 여러 학자의 관점을 제시하면서 비유적인 표현도 쓰면서 여기에 APA라고 부르는 학술적인 인용, 참고 문헌도 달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를 다 사용한 잘 쓰여진 영문 글쓰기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학술적인 글쓰기에서. 그죠? 요 내용이 이해되시죠? 네, 이런 식으로 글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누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끝! 이렇게 하면 좀 지겹거든요. 읽는 사람 입장에서, 독자 입장에서는. 되셨죠? 자, 다음 거 한번 봅시다. 예시로. 또 다른 예시입니다. 정의하기에. 그래서 지시적으로 정의할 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자, 개념의 기능 적용, 그죠? 실제 상황을 묘사하고요. 쉬운 설명을 추가하게 만들고요. 그죠? 그리고 구체적인 상황을 제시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기본적인 컨셉이하고 정의를 쭉 설명했습니다. 근데 이게 읽는 사람 입장에서 좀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또는 쉽게 표현하면이라는 simply put이라는 걸 이걸 적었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유명한 학자들이 또는 옛날 책들의 어려운 글들이 정해놓은 거는 지금 세대가 읽기에는, 지금 우리 연구자들이 읽기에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놓고, 그죠? 먼저 제시해놓고 쉽게 표현하면 또는 다시 표현하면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해했을 때 이 사람은 이렇게 주장했을 것이다. 그리고 현대에서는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것을 풀어서 설명해 줍니다. 다시. 그래서 in other words, 다시 표현하면 simply put, 쉽게 표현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이해하기로는 이렇게 이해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학문적 글쓰기에서 중요한 표현 중 하나가 비교하는 거와 대조하는 겁니다. Compare and contrast죠. 비교 대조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연구 주제의 특성을 부공하고요. 기존 연구와 차별성, 그죠? 개념 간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공통적인 부분도 있지만 여기 벤 다이어그램 보시죠. 공통적인 부분도 있지만 두 가지나 세 가지 개념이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차이 나는 개념을 설명을 할 때 비교와 대조를 사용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in contrast to, unlike, while, on the other hand, whereas라는 접속사들 우리 학창 시절에 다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설정하고 문헌 검토하고 결과 해석하고 이런 영역에서 이런 것들이 다 사용이 됩니다. 자, 실제 한번 얘기를 한번 봅시다. Unlike를 사용했습니다. 처음에. <laughs> 그 말즉슨 무슨 말이죠? 앞에 있는 내용하고 뒤에 있는 내용하고 비교 분석을 하겠다, 대조를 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두 개념 간의 차이를 강조하고, 자, 명확한 차이점을 제시하기 위해서 개념적인 경계를 설명하고요. 그래서 개념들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 비교하는 대상이 여기 있는 code switching이 A라고 표현하면 뒤에 있는 translanguaging은 B거든요. 그러면 code switching과는 다르게, 그럼 code switching 쭉 설명하는 거예요. Translanguaging은 이렇습니다 라고 표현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요 개념과 요 개념을 비교 분석을 하는데 얘와 다르게, 근데 얘는 설명을 해주죠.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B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강조하고 싶으면 뒤로 뺍니다. A와 다르게 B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비교와 대조를 할 때 개념 구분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자, 여기서 활동인데 이번 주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내가 어떠한 이론적 기반을 사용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논문을 적을 때, 내가 글을 쓸 때, 영어 보고서를 쓸 때 기존에 있는 연구를 그대로 내가 반복해서 할 것이냐, 아니면 기존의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뭔가 개념적 틀을 구축할 것이냐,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뭘 먼저 알아야 되겠죠? 아, 내 학문 분야에서 누가 유명한 학자이고 내가 누구의 문헌을 찾아봐야 되는지, 내가 어떠한 참고 문헌을 찾아봐야 되는지, 내가 어떠한 저널 학술지에 어떠한 학위 논문을 찾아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결정이 되죠.
이러한 과정은 혼자서도 진행을 하고, 원래 이제 논문이라는 거는 혼자 쓰는 시간이 되게 많지만 지도 교수님과 꾸준하게 토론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내가 생각할 때 이렇다라고 해서 쭉 진행해버리면 이것이 실제적으로 안 맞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해서 교수님한테 검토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공부를 꾸준히 해서 지도 교수님한테 검토를 받는 과정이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연구를 그대로 인용을 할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조금 다르게 변형을 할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되겠죠? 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론적 기반을 이제 구축을 하기 위해서 어떤 언어적 도구를 쓰냐라고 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정의하기는 어떤 식으로 쓰냐라고 얘기 나왔습니까? 그죠? X라는 개념이 이런 식으로. concept X는 이런 식으로 refers to. 얘는 이것을 포함한다. 정의된다, 포함한다, 의미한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conceptualize 된다니까 개념화된다는 얘기고 refers to는 뭐뭐를 지칭한다. include는 포함한다 이 얘기죠. 자, 비교에 의해서는 unlike X와 다르게 Y는 어디 어디에 집중한다. focus on. In contrast to, 자, X와 다르게 비교 대조해서 Y는 이것을 강조한다. X라는 사람은 이렇게 주장한 반면에 Y라는 사람은 이렇게 제안한다. 그러니까 뭐뭐에 중점을 둔다. 뭐뭐인 반면 Y는 뭐뭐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주장하기에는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it is important to note that. 여기서 note는 강조하다. 그리고 기억을 잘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것을 이해하기에, 다음과 같은 것을 결론적으로 강조하기에 라고, 그러니까 여기 that절이니까 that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 써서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that절의 뒤에 주어 동사를 쓰는 거죠. 완벽한 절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SV는 주어 동사인 거 아시죠, 여러분? 학창시절에 우리 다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은 거를 제안합니다. 이 증거는 다음과 같은 거를 암시합니다. 제안합니다. 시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론적 기반 구축을 위해서 다양한 언어적 표현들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 있는 표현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여러분이 글을 쓸 때도 이거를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that절 이하에는 주어 동사니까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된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학창시절에 영어 수업 시간에 다 들었던 내용들이죠. 자, 그러면 요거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론적 기반으로 정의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죠? 그리고 학술적 글쓰기 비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실제 영작문 예시들을 쭉 다 설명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부는 우리가 이제 흔히 literature review, 선행 연구, 문헌 검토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헌 검토의 목적, 효과적으로 어떻게 조직화할지, 체계적으로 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세분화, 분류화, 우리가 이제 카테고리화 한다는 얘기죠. 범주화 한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헌 고찰, 문헌 고찰, 네, 발음도 좀 꼬이네요. 선행연구요, 그죠? 선행연구를 보는 것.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그죠? 이 분야에 대해서 내가 깊이 있는 이해를 하고 있느냐 아니냐, 요걸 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독창적인 연구를 수행을 하려면 기존에 있는 분야를 잘 공부를 해야 내가 뭔가 새로운 독창적인 것들을 할 수 있죠. 그죠? 여러분 아마 공부하다 보면 이런 거를 많이 느끼실 겁니다. 지도 교수님과 얘기를 하다 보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교수님 이러한 분야에 대해서 연구가 많이 진행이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여기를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실제로는 그러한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진행됐는데 본인이 못 찾은 걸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하고 난 다음에 교수님과 반드시 토론을 하거나 검토를 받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연구를 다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영어 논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많이 읽지 않다 보면 내가 생각할 때는 많이 진행이 안 된다 했는데 영어를 안 읽어서 <laughs> 아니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숨어 있어서 내가 못 찾았을 뿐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문헌 고찰이 잘 안 되면 기본적으로 기존 연구를 단순적으로 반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개념이 되고요. 연구의 독창성이냐, 우리가 왜 하는 거에 대냐, 그러니까 이 연구가 왜 중요하냐, 이 연구의 가치가 뭐냐, 내가 이 연구를 왜 어떻게 이 무엇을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우리가 전주에 이 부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연구에 비어있는 부분이 어딘지를 잘 찾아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을 공부를 해서 교수님과 토론 논의를 하고 그리고 검토를 맡아야 된다. 지도 교수님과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문헌 연구를 할 때, 선행 연구 탐구를 할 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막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처음에 가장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나의 연구 문제와 연구 목적 질문 자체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거기에 맞는 것을 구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뭘 할지 몰라가지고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명확한 연구 문제와 연구 질문에 맞게 선행 연구를 분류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연구 목적과 나의 연구 질문 자체가 명확하게 결정이 되어 있어야 그 내용이나 목적에 맞게 결론적으로는 연구 질문에 맞게 세부적으로 문헌 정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죠? 그 질문을 정확하게 해야 이론적 토대를 볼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선행 연구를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뭔가를 할지 모르겠다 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공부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교수님과 지도 교수님과 정확하게 얘기가 돼서 연구 목적과 연구 질문이 명확하게 결정됐으면 거기에 해당되는 문헌만 읽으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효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연결해서 설명할 때는 논문을 어떻게 찾는지 그리고 유명한 학술지는 뭔지에 대해서 제가 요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강의에 연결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키워드를 잘 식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키워드에 맞게 자료를 수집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정밀하게 분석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표를 좀 만드시는 게 좋은데 이 표도 어떻게든 제가 양식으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키워드가 뭐고, 여기에 쓰여진 연구 방법론이 뭐고, 여기에 맞는 결론이 뭐고, 이 참고문헌의 APA 양식이 뭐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엑셀 표를 하나 만들어서 요거를 분류화시키는 거야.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를 매겨가지고 아, 1번 핵심어, 주제, 그죠? 이 연구의 방법론, 이 연구의 결과, 시사하는 점, 이런 것이 부족해, 제한점, 이런 것들을 엑셀 파일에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 자체를 엑셀 파일로 정리한다 해서 쫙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피해야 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어떤 특정 자료에만 의존하는 것. 그죠? 그러니까 넓게 좀 봐야 되는데, 그리고 특히 최신 문헌을 봐야 되는데 옛날 연구를 너무 많이 찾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학위 연구 논문을 보면, 학위 논문을 보면 막 20년 된 거, 30년 된 것만 계속 인용을 해요. 물론 이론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랫동안 검증이 되고 가설이 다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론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오래된 거일 수도 있죠. 하지만 모든 문헌이 다 이론인 건 아니잖아요. 그럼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그 변화와 변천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존에 있는 예를 들어서 지금 기점으로 1970년도에 첫 이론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70년대, 80년대 논문이 있겠죠, 분명히. 근데 그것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지금 2020년대 후반 아니면 2025년, 2023년의 최신의 연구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같이 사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자료에만 너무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예를 들어서 책 한 권 읽어와서 그 책에 있는 연구의 문헌만 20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책도 보고 우리가 학술지도 보고 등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SSCI도 보고 스코퍼스도 보고 KCI도 보다시피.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만 계속 문헌을 찾지 마시고 그리고 옛날 것만 하시면 안 된다. 최근에 있는 참고 문헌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무관한 내용, 자, 요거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막 공부를 해서 넓게 읽었어요. 다양하게. 그건 좋은데 내가 읽은 모든 논문이 다 연구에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기준은 뭐라고요? 연구 목적과 연구 질문에 벗어나면 이 연구는 내가 읽어서 알고 있고 공부를 한 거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내 논문 본문의 텍스트로는 안 들어오는 겁니다. 다음, 종합적으로 분석한다는 게 뭐냐면 카테고리를 이제 분류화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서없이 두서없이 막 나열하는 게 아니고, 그죠? A와 B의 관계, B와 C의 관계, 그리고 C와 D의 관계 이렇게 딱 하던가, 아니면 변수와 변인의 관계 이렇게 딱 하던가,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연구들 간의 연결성에 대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세분화시켜서 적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두서없이 막 적으면 안 됩니다. 세분화, 카테고리. 왜냐하면 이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학술지 논문을 쓴다는 얘기는, 학위 논문이나 연구 논문을 쓴다는 얘기는, 영어로 특히 쓴다는 얘기는 국제적인 독자들한테 우리가 접근성 있게 가독성이 높게 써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읽는 사람 입장에서 딱 한 번에 이해할 수 있게 세분화 분류화 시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조직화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연대순으로 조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순서대로 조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주제별로 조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 큰 주제가 있고 하위 주제가 있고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 2-1, 2-2, 2-3 이렇게 내려올 수도 하잖아요. 아니면 연대순으로 뭐 70년대, 80년대, 90년대, 뭐 2000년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방법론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연구 방법론적으로. 예를 들어서 양적 연구면 양적 연구끼리 쫙 모으고, 질적 연구면 질적 연구끼리 쫙 모으고, 혼합 연구면 혼합 연구끼리 딱 모으고, 그러니까 방법론적으로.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지도 교수님과 같이 논의를 하셔서 내 연구 주제에는 어떤 식으로 선행 연구를 분석하는 거, 어떤 식으로 개념하는 것이 더 좋더라라는 거를 분류화하는 거예요. 연대순으로 할지, 주제별로 할지, 방법론적으로 할지 생각을 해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기본적으로 문헌고찰의 예시를 한번 봅시다. 그죠? 우리 공동저자인 우리 김 선생님이 했던 것들. 자, 그래서 서론에는 연구 배경을 쭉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본론에서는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이론을 통합적으로 했을 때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A 이론 설명하고 B 이론 설명하고 A, B를 융합했을 때, 통합했을 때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앞에 있는 이러한 예시 중에서 뭘 한 겁니까? 아, 주제별로, 이론별로 조직을 하거나 또는 방법론적으로 조직을 한 거죠. 또는 뭐 논증으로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했던 예시들은 위에 있는 주제별로 했던 거에 가장 가깝겠죠. 2번에. 그죠? 자, 그 다음 예시를 제공하는 이런 글쓰기 같은 걸 한번 보시면 예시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예시는 논의를 뒷받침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킴의 연구에서는 이렇다. 스미스의 연구에는 이렇다. 대표적인 사례는 이렇다. 이 개념이 설명하는 사례는 이렇다. 이런 식으로 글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시 제공하는 거는 선행 연구를 작성할 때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부분인 거죠. 자, 예시 제공하기 실제 사례 봅시다. 자, 일반적인 설명에서 구체적으로 갔고요. 여러 연구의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various approaches니까 다양한 접근법이 이렇게 사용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양한 접근법 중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내려오는 거죠. 아, 우리가 언어 감응적인 linguistically responsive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일반적인 설명에서 구체적인 예시로 들어갔고 구체적 예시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인용을 쳐줘서 아, 여기서 루카스 빌라가르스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 디 올리베이라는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라고 구체화시켜 주는 거죠.
자, 자료 인용하는 거는 다른 사람이 했던 주장을 내가 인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을 다양화시키는 거예요. 자, 오른쪽 여기 있는 걸 한번 보세요. 스미스는 요거를 발견했다. 땡땡땡을 발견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라고 요렇게도 보고할 수 있고 여러 연구에서는 땡땡땡이 보고되었다. 박이 주장한 바는 이렇다. 뭐뭐라는 견해가 지배적이다. 주목할 연구로는 정의 연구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다른 사람이 했던 선행 연구자의 공로를 인정하면서 나의 주장을 뒷받침할 때, 자료를 인용할 때, 다른 사람이 했던 내용을 인용을 할 때 효과적으로 인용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표현 방식 여기 있죠. 표현의 다양화 여기 지금 핵심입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여러 연구자를 동시에 인용을 하고 비유적인 표현도 쓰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인용을 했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연구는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라고 설명해서 기존에 있는 연구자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가르시아하고 웨이 중에서 나는 가르시아에 집중을 하고 싶어. 그럼 가르시아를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to explain this phenomenon, Garcia used a metaphor of 이러면서 쭉 설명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존에 있던 큰 주제에 대해서 연구자 두 명을 설명하고 난 다음에 이 연구자 중에서 나는 가르시아 2009년을 굉장히 중요한 생각하기 때문에 가르시아 2009년을 다시 구체적으로 세분화시켜서 딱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자, 다음 전환 신호하기. 전환 신호하기라는 건 우리가 signal word라고 표현하죠. 논리적으로 흐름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주제를 도입할 때 이제 논의의 초점을 바꿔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또는 전보 요약을 정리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의 논의를 다 정리해서 종합해서 얘기를 해보면 논리적 연구는 그러므로 더욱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전환하는 것. 우리가 signal words라고 부르는 것. 이것도 접속사를 많이 사용을 하죠. 한번 봅시다. 자, the above studies point to the gap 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위에 쫙 설명을 했겠죠. 그러면 위에서 설명한 연구들은 다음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전의 내용을 참조해서 논의의 연속성, 연결성을 확보를 했고 while이라는 말을 써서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조금 다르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연구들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실제 정책으로 들어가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효과적으로 전환 시도를 했고 we will turn to distinction below 했으니까 we will turn 앞으로 해야 될 내용까지. 그러면 이거는 딱 어떤 글인가요? 위에 있는 내용을 요약을 딱 정리를 하고 기존에 있는 내용과 비교 분석을 해주고 앞으로 다음에 내가 뭘 할 건지까지 다 신호를 제시해 주는 거, 전환 신호를 주는 거잖아요. 읽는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할 거다, 내가 이렇게 글의 논리를 전개할 거다라고 알려주는 거잖아요. 굉장히 잘 쓰여진 글이라고 볼 수 있죠. 영작문, 학술적인 영어 글쓰기 측면에서.
되었죠? 자, 그래서 문헌 고찰을 할 때 체크리스트를 한번 봅시다. 자, 연구 문제 설정됐느냐? 체크. 핵심 키워드 체크. 그죠? 자, 5년 이내 최근 연구 체크. 비판적 관점, 연구 공백 체크. 그죠? 논리적 흐름 체크. 다양한 작성 체크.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실제로 글을 쓰면서 체크해서 체크리스트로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연구에 적용해보지, 이게 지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내가 글 쓴 거를 체크리스트 해보는 겁니다. 아, 연구 문제 내가 제대로 썼나? 체크. 이렇게. 그죠? 체크 됐나? 체크. 키워드 됐나? 체크. 그죠? 조직화 했느냐? 체크. 5년 이내 체크. 연구 공백 체크. 비판적 관점 체크. 논리적 흐름 체크. 이렇게 갖췄나? 체크. 연구 질문과 연관성 체크. 이런 식으로. 본인이 쓴 거를 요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이게 이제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세요. 셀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해보겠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자, 지금 요 강의는 요렇게까지 하고 요 내용은 한번 얘기해 보고요. 연결해서는 뭘 할 거냐면 우리가 국제학술지에 어떻게 투고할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